천사 하면 조금 더 젊었을 때 생각이 납니다. 아시다시피 여러분도 귀한 가정을 이루셨지만 저 역시도 귀한 가정을 이룰 때 저희 아내에게 천사라고 비유를 했어요. 너무나 아름다운 천사가 내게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천사라는 것 너무 멋진 표현이고 아름다운 말입니다. 정말 당신은 천사 같아요. 이 말 한마디에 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잖아요. 물론 그 얘기를 한 나 역시도 굉장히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천사가 된다는 것 너무나 짜릿하고 즐거운 일인데 문제는 이 천사가 된다는 것은 어, 상대방이 예쁘고 아름답기 때문에 천사라고 말하는 것이 요즘 풍조라는 겁니다. 사실 이 천사의 의미는 예쁘고 착하고 좋아 보여서 사랑스러워서 천사라고 불리는 게 아니라 천사의 역할이 있다는 거예요. 그 역할을 감당한 존재가 바로 천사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 천사에 대한 존재에 대해서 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천사라는 의미 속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비밀이 숨어 있고 그 안에 엄청난 함정도 같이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히브리서를 쓴 저자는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대상이 누군지도 사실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어요. 단지 히브리 사람들이라는 대상으로 편지를 쓴 글입니다. 이 사람들이 어디에 있는 히브리 사람들인지도 밝혀진 적은 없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의미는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 보낸 편지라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오늘 이, 이 성경이 쓰여져 있는 당시의 이야기들을 하진 않지만 이 이야기의 상황을 잠깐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당시 이때 히브리인들이 이 편지를 받았을 때의 상황은 이제 곧 네로 황제의 핍박을 받아서 종교 탄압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그 시대에 이 히브리서가 쓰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유대교에서 예수님을 믿는 예수교로 바뀌었던 이 사람들이 그들의 믿음을 잘 지키지 못한 그런 어려움, 또는 믿음을 잘 지켰음에도 불구하고 핍박을 받아서 힘들어진 상황이 되었을 때쯤 바로 이 편지를 보내서 여러분들의 믿음을 강건히 하십시오. 그런 의미로 이 히브리서가 쓰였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의 첫 머리에 이상하게 천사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온 이 천사의 의미는 사실은 좋은 의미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 천사 이야기가 왜 나왔냐면, 여러분, 이 당시의 시대적 배경에 의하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좌했던 천사에 대해서도 굉장히 큰 숭배의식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잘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천사도 잘 의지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들이 딱 생각을 했을 때 소돔과 고모라의 이야기를 잠깐 한번 우리가 기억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킬 때 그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킨 행동을 했던 존재가 누구냐면 바로 천사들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여야겠다라고 하시고 나서 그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도록 행한 존재들이 바로 천사들이라는 거죠. 또 하나는 이, 이 사람들뿐만 아니라 또 어떤 경험이 있었냐면, 믿음 좋았던 다니엘 이야기를 보면 왕에 의해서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이 사자굴 안에 다니엘을 누가 보호하고 있죠? 천사들이 다니엘을 보호하더라. 누구로부터? 사자로부터. 늘 우리 사람의 눈에는 천사들이 보였고 천사들이 도왔고 천사들이 함께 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 히브리인들 중에 당시에 이 신앙인들이라고 말했던 이 사람들은 천사들도 숭배를 했어요. 왜냐하면 사람보다 탁월한 능력, 엄청난 능력을 갖고 있었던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들이 하나님만 알 수 있는 놀라운 비밀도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우리들과 다른 존재여서 하나님과 같이 있었고 하나님 곁에서 시중 들고 있었다가 사람들에게 이런 일을 해야겠다 할 때 천사들이 내려와 우리에게 알려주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을 먼저 알고 있었기도 했어요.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보다 뛰어나게 만들어주심을, 아, 뛰어난 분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시길 축복합니다. 또 하나의 놀라운 사실은 우리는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만드시고라는 성경이 있잖아요. 사실 우리는 원래부터 천사보다 조금 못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들이 천사보다 못한 존재들인 우리들이 놀라운 축복을 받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만드신 우리 인간이 천사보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재미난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예수님이 받으신 가장 귀한 이름이 어떠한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예수님이 살았던 시골 골짜기 베들레헴, 그곳에서 예수님의 호칭이 뭐였을까요? 예수라는 거죠. 예수님도 아니라 그냥 예수라는 이름만 불려졌다는 거예요. 아빠 요셉, 엄마 마리아도 아들을 부를 땐 요셉아라고, 아, 그 예수야 이렇게 불렀을 거예요, 아마도. 왜냐하면 신적인 존재로 보여진 건 거의 없었으니까, 키울 때. 분명히 그런 예수였어요. 그리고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예수님의 이름은 주님 또는 선생님이었을 거예요. 또 한 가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셨을 때 그 사도들이 예수님을 부르실, 부른 호칭은 메시아 그리스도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받으신 가장 아름다운 이름은 하나님께서 친히 불러주신 이름, 이는 곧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천사보다 못한 존재임은 분명하지만, 우리도 특별한 능력을 발휘할 수 없을지 모르지만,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받은 존재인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라고 하는 이 호칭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귀하게 불렀던 호칭이었어요. 내 아들이다. 하나님께서 내 아들이라 라고 불러준 예수님의 가장 귀한 이름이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믿음을 더욱 귀 성장시켰던 성도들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누린다고 했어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어떠한 천사보다 우월하고 뛰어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오늘 우리 이 성경에서 우리는 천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이켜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성분으로 치자면, 출신으로 치자면 사람이지만 우리의, 치, 우리의 출신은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역할이 다른 역할이 하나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축복하기를 천사가 되십시오. 천사의 역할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천사는 말 그대로 천사, 하나님의 명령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는 존재들로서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이 계획을 세우시고 뜻을 세우시면 그 계획에 따라서 순종하여서 이 땅에 와서 그 역할들을 감당해내는 존재예요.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멸하여야겠다라고 할 때 그 땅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킨 존재처럼 천사는 하나님의 뜻을 실현한 존재입니다. 천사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여야겠다 했을 때 하나님은 다니엘을 붙잡아 주셔서 사자굴에서의 사자의 공격을 막아내게 하셨단 말이죠. 하나님의 뜻을 세운 존재가 바로 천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세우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존재라는 이 말은 하나님이 내게 소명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의미도 있어요. 또 하나의 천사의 의미를 살펴볼 때 천사는 보호하는 존재입니다. 천사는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바로 하나님은 이 천사들을 가지고 인간들보다 월등하게 만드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우월한 존재로 만드셨지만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을 보호하고 축복하여 주셔서 그 사람들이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고 돌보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천사들의 역할들을 성도를 돕는 사도, 이건 성령님과는 좀 다른 의미가 있어요. 성령님은 우리 함께 늘 동행하시는 주님이시잖아요. 그 성령님하고 여러분 어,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천사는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뜻을 실천하는 존재이기도 하지만 이 천사의 의미는 다른 사람을 돕기도 하는 존재가 바로 천사라는 이야기예요. 이런 의미를 볼 때 천사라는 말은 우리가 내 동생이 쳐서 상처를 입는 사람들을 볼 때 그 사람을 보듬어주고 감싸주고 살펴주는 마음이 바로 천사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도의 생명을 돌보고 보호할 수 있는 존재가 천사라고 말한다면 우리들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천사 같은 존재가 됨과 동시에 하나님의 뜻이 실현될 수 있도록 돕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사의 의미는 다른 이들도, 주께 가고자 하는 이들도 돕는 자로서의 천사뿐만 아니라 주님을 알지 못한 이들에게도 천사의 역할을 감당해낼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사는 숭고의 대상이 아니라 천사는 일하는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도록 잘 돕는 성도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때로는 그 성도들을 보아서 야, 너무 멋진 집사님이야, 너무 멋진 권사님이야, 너무 멋진 장로님이야 라고 그분을 존경하고 영광을 올려드리라는 뜻이 아니라 그분의 놀라운 행위에 감사하고 또 깜짝 놀라서 그분이 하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따라 우리도 천사의 역할을 감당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도록 협력하여 하나님의 뜻이 완료될 수 있도록 돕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는 얼마 전에 아주 재미난 친구를 하나 만났어요. 참 착하고 법 없이도 살만한 친구였는데 그 친구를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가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얼마 전 신문에 보니까 노, 아, 할머니 할아버지와 손주 이야기였는데 육 개월 동안 전기세를 안 내서 어, 촛불을 켰다가 이 촛불에 의해 화재가 나서 어린 여섯 살 난 손주와 할머니가 화재로 돌아가신 사건이었어요. 그 이야기를 그 친구와 함께 나누다가 서로 언쟁이 붙었습니다. 무슨 언쟁이었냐면 도대체 정부는 뭐하고 그 사람들을 안 돌봤냐 이런 얘기였어요. 저도 기사를 잘 보았는데 그 이야기를 보니까 그 지방자치대, 지방자치단체에서 그 할머니에게 공공근로를 나오면 생활보호 대상자로 해주겠다라고 했었대요. 근데 그 할머니가 너무 기력이 없어서 못 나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생활보호 대상자를 선정해주지 못해서 지원금, 연금 같은 걸 하나도 주지 못했다는 얘기를 보았어요. 근데 잘 들어보니까 핑계인 것 같아요.
사실은 내 할머니였다면 그 공무원이 그렇게 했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순간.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육 개월 전기세를 못 내서 전기를 끄는 한전도 안타깝지만 그 할머니를 돌보지 못했던 지방 공무원도 이상하다, 나쁜 것 같다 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 친구는 그 얘기를 막 하면서 저에게 뭐라고 그러냐면 참 세상에 착한 사람 없다. 그러면서 자기는 착하다고 얘기를 하면서 자기는 기부금을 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달 어딘가에 기부금을 내고 있고 연말에 특별히 연말은 백만 원이라는 돈을 꼭 기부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다 하냐 했더니 절에다 한다는 거예요. <laughs> 나는 안 되겠네. 그래서 순간 그 말이 나오긴 했는데 정말 중요한 사실은 그 친구의 얘기를 잘 들어보니 기부하고 선한 일을 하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더라고요. 그리고 선한 일을 하는 것이 행복하다라는 것을 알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친구가 후원한 것이 이렇게 은혜가 되는 것이 아니었잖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러면서 그 아이가 얘기하면서 그 아이가 놀라운 일을 저에게 얘기해 줬어요. 교회는 잘 돕지 않는다는 거예요. 교회라는 곳이 사랑을 말하지만 사람들에게 잘 돕지 않더라. 교회를 돕고 싶진 않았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 친구는 교회를 안 다녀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지난, 아, 지난주에 저희가 추수감사주일을 보냈어요. 감사하게도 이번, 이번 추수감사절에, 아, 우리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 교회 고촌교회에서도 저희 교회에 귀한 쌀을 두 푸대를 보내왔어요. 쌀을 딱 받고 참 감사했어요. 야, 몇 달은 먹겠구나. <laughs> 이걸 떡해 먹을까? 이런 만큼 부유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친구의 얘기를 들으면서 제 마음에 있는, 많이 가진 자가 나누지 않고 없는 자가 더 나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아이도 정말 선행을 베푸는 방법을 알았던 것 같아요. 물론 교회에 안 한 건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그래서 저는 그 쌀을 가지고 다시 나눴어요. 제가 다 먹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많이 가져서가 아니라 별로 안 가졌어도 누군가의 나는 천사가 될 수 있겠다라는 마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에게도 천사가 되십시오. 또 하나는 교회를 다니지 않은 영혼들에게도 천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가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모를 때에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 십자가에 죽으셔서 아직 모르는 어린 아기까지, 아직 주님을 영접하지 못한 할아버지까지 그들을 위하여 예수님은 피 흘려 죽으셨단 말이죠. 내가 전도할 사람들만 대상에서 축복한 것이 아니라 나를 모르는 누구라도, 나를 전혀 모르는 어떤 사람일지라도 그에게 천사가 되어 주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보혈이었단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잠깐만 노력하고 헌신하면 오늘 이 시간에도 누군가에게 천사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부인, 사랑하는 자녀들, 그리고 여러분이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여러분들은 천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천사의 역할 기억하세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돕기도 하고 축복하기도 하고 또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그 사람도 보호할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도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넉넉한 사랑으로 천사가 되십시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를 오늘 한번 다시 한번 경험하게 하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지해서 때로는 천사만을 숭배하고 천사만이 예쁘다고 그냥 관망한 것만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 우리가 천사가 되어서 축복하고 사랑하고 보듬어주고 감싸줄 수 있는 누군가의 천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가진 것이 많아서가 아니라 가진 것이 없을지라도 따뜻한 말로, 따뜻한 국물로, 따뜻한 옷으로, 따뜻한 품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넉넉한 은혜로 이제 모든 사람들을 끌어안을 수 있는 하나님이 축복하는 놀라운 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늘 은혜 주셔서 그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